후두염 증상을 완화하는 자연요법 네 가지. 후두염에 걸리면 목이 쉬고 따가우면서 마른 기침이 나온다. 보통 성대 감염이나 염증에 의해 발생하는 후두염을 완화하는 자연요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자. 후두염 증상을 완화하는 자연요법은 보조적 치료 수단 중 하나다. 후두염은 목 앞쪽에 있는 후두 또는 성대 감염으로 유발되는 질환이다. 해당 부위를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감염됐을 시 나타나는 후두염의 주요 증상은 쉰 목소리이며 부종, 인후염, 마른 기침, 입안 건조 등 증상도 나타난다. 일반적으로 일주일 후면 상태가 나아지지만 자연요법으로 증상을 가라앉히는 것이 좋다. 또 합병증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정확한 진단을 받도록 하자. 후두염 증상을 완화하는 자연요법 네 가지. 메이오 클리닉은 후두염을 단기간 지속하는 급성 증상이라고 말하지만 장기간 지속하는 경우도 있다. 후두염이 장기간 지속할 경우 병원에서 필요한 검사를 받고 다른 문제가 없는지 알아보는 것이 좋다. 치명적인 질환은 아니지만 후두염은 바이러스로 감염되거나 목을 너무 자주 사용할 때 발생한다. 후두염 증상은 자연요법으로 완화할 수 있는데 의사에게 먼저 허락을 구하는 것이 안전하다. 일. 꿀에 절인 생마늘. 꿀에 절인 생마늘은 후두염에 가장 오래 사용된 자연요법이다. 명백한 과학적 증거는 없지만 감염과 염증의 효과를 봤다는 사람들이 많다. 식물의학 아비케나 저널지에 게재된 논문들에 따르면 마늘은 항균, 항염 및 항바이러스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호흡기 감염에 유용하다고 한다. 또 캐나다 가정의 진행 꿀이 만 일 세 이상 된 어린이 기침 같은 후두염 증상을 가라앉힌다고 발표했다. 그러나 십이 개월 이하 아동은 면역성이 낮아서 꿀을 먹으면 보툴리누스 중독을 유발하는 보툴리누스균 같은 박테리아에 감염될 수도 있다. 준비 방법. 생마늘 한쪽을 으깨서 유기농 꿀 한 테이블과 썩은 다음 하루에 한두 번씩 먹는다. 이. 소금물로 입안 헹구기. 후두염처럼 목이 아플 때 사용되는 가장 전통적인 치료법이 소금물로 입안 헹구기다. 따가운 목을 달래준다고 알려져 있지만 영국 보건부는 소금물로 입안 헹구기가 어린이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한다. 준비 방법. 먼저 소금 일 슬래시 이 티스푼 이 그램을 물 한 컵에 타서 잘 젓는다. 그 물로 이 분에서 삼 분간 입안을 헹구며 삼키지 않는다. 하루에 이 회 반복한다. 삼.
유칼립투스 수증기 들이쉬기. 후두염 증상을 완화하는 간단한 방법으로 유칼립투스 수증기 마시기가 있다. 플레이버와 프레그런스 저널지에 따르면 독감이나 감기, 인후염에도 효과적이라고 한다. 준비 방법. 유칼립투스 오일을 끓는 물에 열 방울 떨어뜨린다. 커다란 그릇에 그 물을 붓고 머리를 숙인 다음 수건을 둘러쓴다. 오 분간 수증기를 들이쉰다. 사. 사과 식초로 입안 헹구기. 사과 식초 역시 근거 자료가 부족하지만 다양한 전통 치료법에 활용된다. 사과 식초로 입안을 헹구는 것은 안전하며 항균 성분으로 후두염 증상을 완화한다. 준비 방법. 미온수 한 컵에 유기농 사과 식초 일 테이블스푼을 탄다. 사과 식초를 탄 물로 이 분에서 삼 분간 입안을 헹구고 뱉는다. 상태가 나아질 때까지 하루에 이 회씩 반복한다. 기타 후두염 증상 완화 방법. 위에서 언급한 자연요법 외에도 후두염 증상을 완화하는 치료법이 몇 가지 있다. 미국 생물정보센터에서 발표한 방법은 다음과 같다. 말하지 않고 충분히 휴식하기, 알코올, 담배와 카페인 같은 자극제 피하기, 수분 섭취 늘리기, 맵고 기름진 음식 피하기. 의사 처방 없이 마음대로 항생제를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유념한다. 합병증이 나타났다면 그 즉시 병원을 방문한다. 의사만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는 전문가라는 사실을 기억하자.